저도 해주세요. 아, 냄새.
아이고, 잘하네.
뒤로 누워봐, 채아.
뚜루뚜루 마미샤, 뚜루뚜루 마미샤. 아이, 잘하네. 아구, 잘하네.
와, 이거 어디 샀는데?
개웃겨. 와, 엄청 잘하겠다. 대박. 아.
그 현사랑 생각해. 물.
걔네 날아갔잖아. 걔네 어떻게 이제? 안 나오지 이제.
근데 이 창문은 또 달라. 이
근데 이렇게까지 많이 했다, 그치? 왠 줄 알아? 공기가 좋아서 그래. 산이랑.
여기 봐봐, 다 있어, 세모.
음.
이거 다 있어. 봐봐. 상어 여기 아빠 상어랑 엄마 상어랑 아기 상어.
또
이렇게 봐. 이렇게 가버리. 엄마, 왜 힘내요? 이렇게 안 해.
물안개? 응, 계곡에 물안개가 생겼어.
개구? 언니 예뻐.
한참 남았어. 그건 아니. 떨어졌다, 소리야.
라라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.
우와, 소리 엄청 잘하네.
아, 예뻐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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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우와. 우와.
됐다. 뚜껑 닫아주세요, 이제. 네. 오!
어, 뭐야, 왜 이렇게 가?
하나씩은 무조건 살펴보는?
아, 그래?
마치 그런 거 같은 거라고.
봐봐.
우와, 소리야, 보여?
이모가 잡았지?
우와.
엄마. 우와. 우와, 채아 개구리 봤어?
개구리 어떻게 해?
점프, 점프, 점프. 개구리 봐봐. 소리도 보여줘 봐봐, 가까이서. 소리 안 무서워? 오, 용감한데. 톡톡 해봐. 개구리 톡톡톡 한 번 더 해봐. 톡톡톡. 톡톡톡. 개구리다. 그치? 우와. 개구리 톡톡톡 해봐. 똑똑똑.
그래서?
소율이가 하도 불러서. 그거랑 이거. 이건 술이 날까요? 이거.
소율이 엄마 뱃속에 있었어? 소율이 엄마 뱃속에서 뭐 하고 놀았어?
엄마 먹고 주저주로.
아, 주저주 놀이도 했어?
소율아, 엄마 뱃속에서 나올 때 문 닫고 나왔어? 열고 나왔어? 그래.
진짜로?
살짝 뭐 키즈락 걸려있지 않니?
아, 예뻐. 왜, 채아, 왜, 소율아? 응, 소율이 왜? 채아, 채아. 채아 같이 가? 채아 보고 싶어? 어이구, 다음에 또 만나자. 응?